로봇 코리아. 로봇으로 더 강해질 대한민국. 로봇으로 더 행복할 미래. 대한민국 창조경제를 구현할 미래 신산업, 로봇 산업. 그 중심에 한국로봇산업진흥원 시장 창출형 로봇 보급 사업이 있습니다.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의 주요 사업인 시장 창출형 로봇 보급 사업은 개발이 완료된 제품을 대상으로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고 사업화를 검증하여 실수요로 연계하는 사업으로 부처 주도형 사업과 아이디어 발굴형 사업으로 구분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처 주도형 사업은 정책 및 제도 마련을 소관부처가 주도하고 로봇을 실수요와 연계하여 지속적 확산을 도모하는 사업이며, 아이디어 발굴형 사업은 수행사업과 수행기관을 공모에 의해 선정하여 로봇 활용 분야 확대를 위해 제한 없이 아이템을 발굴하는 사업으로 로봇 시장 확산과 수출 산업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6대 뿌리산업 대상 기업의 제조용 로봇을 시범 운영하는 중소제조업용 로봇 보급 사업은 로봇 공급 기업의 매출 증대, 수요 기업의 생산성 향상, 인건비 절감, 공정 개선 효과 등 58억 9천만 원의 매출 향상 효과를 거두었으며, 국내 지자체 상수관망 진단, 매핑, 누수탐사, 갱생작업에 로봇을 투입하여 실증하는 상수관망용 로봇 보급 사업은 대전, 태백, 영월, 정선 등 국내 상수관망 진단에 로봇을 활용하였고, 2012년 시범보급사업 적용기술을 근간으로 886억 원의 금강 광역상수도 노후관 갱생공사를 수주하였으며, 농업용 로봇 보급 사업인 포유로봇은 2013년 농식품부가 지정하는 농기계로 등록되는 성과를 거두었고, 방제로봇은 2012년 농진청 신기술 보급 사업으로 선정되어 2014년부터 대규모로 보급할 예정입니다. 초중고 교육기관을 대상으로 시범학교를 선정하여 로봇을 활용한 수업을 운영하는 교육용 로봇 보급 사업은 2015년 초등학교 6학년 정규과정에 로봇 교육을 도입하기로 확정하는 등 많은 성과를 거두었고, 안전 및 재난방지 모니터링을 위한 자율비행 로봇을 공공 분야에 투입하여 효과성을 검증하는 자율비행 로봇 보급 사업은 사업에 투입된 로봇을 볼리비아에 시연하고 현지에서 100대 이상의 계약을 추진하는 등 수출에 청신호를 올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로봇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국방, 사회안전, 로봇 부품 등을 신규 사업으로 확대 시행하여 로봇 보급 사업에 더욱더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스마트 로봇을 청소년 수련관, 유치원, 문화센터 등에 시범 보급하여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콘텐츠가 융합된 홈 서비스 로봇 시장을 본격화하기 위해 필요한 요소들을 사전에 검증하고 로봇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검증을 실시했으며 유럽의 대표적인 로봇 유통회사와 MOU 체결로 글로벌 경쟁력을 높여 해외 진출의 가속도를 높였습니다. 독자적인 워터젯 구동 방식의 수영장 청소 로봇을 제작, 안전 관련 성능 시험 및 기초 동작 실험을 위한 테스트 베드를 구축한 모바일 로봇을 활용한 수영장 청소 서비스 사업은 특허 기술 국산화를 통한 외산 수영장 청소 로봇 수입 대체를 기대할 수 있고 기술 가격 경쟁력으로 해외 수영장 청소 로봇 시장 진출에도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폭발물 처리 로봇 훈련, 평가장 및 관제시설을 구축하고 부산 항만 내 폭발물 처리 로봇을 시범 운영하고 있는 국방 사회안전 분야 국방용 폭발물 처리 로봇 사업은 연간 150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와 사우디아라비아 등 해외 시장 진출을 통한 300억 원 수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폭발물 처리 로봇 도입을 통한 미래 첨단 무인체계의 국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시장 창출형 로봇 보급 사업은 로봇 산업 성공의 밑거름이 되는 사업입니다. 로봇 강국을 실현하기 위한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은 로봇 산업의 성공을 이끄는 컨트롤 타워로서 역할과 책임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